안녕하십니까. 탐사보도 838 정상아입니다. 요즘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가상화폐는 지폐나 동전과 같은 실물이 없이 네트워크로 연결된 특정한 가상 공간에서 전자적 형태로 사용되는 디지털 화폐인데요. 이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만큼 그에 따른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잘 나가는 가상화폐 거래소라고 홍보하며 투자자들을 끌어모은 이들이 엄청난 규모의 다단계 사기를 벌인 의혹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회원이 무려 1만 명 규모인 A투자회사는 2개월째 100억 원대 자금 인출이 지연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암호화폐 등에 투자를 한다며 회원을 모집한 A투자클럽에서는 지난 8월부터 원금과 수당 지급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일부 회원은 의장 A씨와 운영진을 유사수신 등 혐의로 고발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 회원이 일정 금액을 투자하면 매일 이자 개념의 수당을 지급받고 추천인을 모집하면 그에 따른 추가 수당을 받기로 했는데 지난 8월부터 지급이 중지됐다고 하는데요. 투자자들에 의하면 A회사 측은 지난해 말부터 활동에 나선 뒤 올해 초 본격적으로 투자자를 모집했습니다. A회사 측은 암호화폐를 발행하고 화폐거래소와 명품 의류, 부동산, 온라인 게임 등에 투자해 수익을 올리겠다고 회원가입을 유도했습니다. A회사 측은 미화 300에서 1만 달러를 투자하면 250%에서 300% 수익을 얻는다며 투자를 부추겼으며 특히 나홀로 투자해도 하루 1.5% 수익을 얻지만 한 사람을 추천하면 추가로 수당을 지급해 3개월이면 원금을 회수할 수 있다고 유도했죠.
어디 쪽에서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어디서 흘러나온 얘기를 듣고서 알게 됐는데 설명을 들었을 때는 한 300% 보장되고 매일매일 출금을 할 수 있다 그러고 그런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내가 투자한 금액의 1.5%를 나 혼자 투자했을 때 1.5%를 받을 수 있고.
예. 예.
하지만 지난 6월 코인 발행을 한다며 투자를 독촉한 A회사는 그 이후 8월부터 지급이 중지됐고 회사에서는 돈이 없어서 수당을 못 주겠다는 어처구니 없는 답변만 늘어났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A회사를 운영하는 회장 A씨. 저희 탐사보도 제작진이 심층 취재를 한 결과 A씨는 과거에도 이와 같은 유사수신 투자 사기 사건으로 구속된 이력이 있었습니다.
과거 망고나인, 망고텐에서 회장으로 재직하며 코인 투자 후 180여일이 지나면 투자금을 5배로 돌려준다고 했으나 폰지 사기와 유사수신으로 징역 5년 1개월을 복역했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후 2021년 6월 출소한 A씨는 그해 11월 또다시 A투자클럽을 만들어 투자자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러나 11월 말부터 2022년 7월 말까지 투자금 회수가 되지를 않아 투자 피해자들은 점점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생활하기도 힘들고 지금 뭐 돈 달라고 사람들 막 전화오고 그런 상황이라 지금 뭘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예. 음. 음.
저희 탐사보도 제작진은 A 회장에게 취재 공문을 보냈으며 지난 26일 그는 본 방송국을 찾아 해명했습니다. A 회장은 과거 유사수신 투자 사기로 복역을 했으며 투자 금액은 약 1,500억가량 투자를 받았고 출금을 윗선부터 쭉 해주다 보니 자금이 부족해서 현재 지급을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현재 피해자들에 대한 지급 보상과 관련해서는 현재 협력 지원업체 B회장이 지원해주기로 해 11월 초에는 지급을 해주겠다며 이 상황에 대한 수습 단계에 있고 원금 등은 정리해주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기존에 갖고 있던 15%하고요.
예.
추가로 20%를 이제 주셨어요.
예.
이제 후불제로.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총 35%를 저희가 매각을 하게 되면 예, 한 100억 원 정도가 생기거든요.
예.
그거 가지고 1차 이제 그 신규 매출 있지 않습니까?
예.
신규 매출 다 피해자잖아요.
예.
그분들을 이제 먼저 이제 11월 1일부터 11월 10일까지 접수 받아가지고요. 그래서 11일부터 이제 보상해드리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게 되면 이제 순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마케팅 사업은 이제 그만하는 걸로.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 속에서 갈수록 가상화폐를 이용한 사기 수법이 치밀해지고 그 규모도 더더욱 커지고 있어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탐사보도 838 아나운서 정상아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